어, 오늘은 회사에서 외부 일정이 있어서 커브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갈 곳은 강남입니다. 강남.
역시 서울의 도심은 무섭습니다. 언제 어디서 차가 튀어나올지 모르니 항상 안전운전해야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이제 유월 중순으로 들어서니 해도 엄청 강하고 뜨거워지기 시작하네요.
요새 날씨가 이제 무진장 더워졌어요. 어, 이제 여름인 것 같아요. 어, 한낮에는 진짜 너무 더워요. 예. 이른 아침에는 그래도 날씨가 딱 좋은데, 예. 한낮에는 진짜 삼십 도 이제 슬슬 넘어가더라고요. 예. 드디어 이제 또 우리 라이더들이 힘든, 예, 그런 계절이 온 거죠. 뜨거운 열기와 맞서 계속 라이딩을 할 것인가, 아니면 또 잠시 휴식기를 가질 것인가. 여름 그리고 겨울, 이 두 계절이 오기 직전에는 고민이 엄청 많아요. 바이크를 계속 탈 것이냐, 잠시 휴식기를 가질 것이냐 막.
올해도 어김없이 여름이 다가오기 전 그런 고민을 하게 되네요. 하지만 항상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. 한여름에도 결국 바이크를 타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.
아, 뭐 강남을 가니까 또 노들로를 타겠죠. 예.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서울에서 강남을 가기 위해서는 뭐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. 노들로를 타는 방법밖에. 어, 저희는 뭐 올림픽대로를 못 타니까 주구장창 노들로만 타고 가야 되는 거죠.
자동차 전용도로를 못 들어가는 바이크의 슬픈 현실입니다.
원래 옛날에는 당연한 법이었던 것들이 있잖아요. 뭐 가령 뭐 통금 시간이 정해져 있던 그런 시기도 있었고, 뭐 그리고 또 저 학창 시절에 가수들 귀걸이 하면 안 되고 머리 염색하면 안 되고 그런 방송 못 나오고 막 그랬었죠. 그런 걸 가리고 나오고 그랬어야지. 그때 당시에는 뭐 당연한 것들이 어느 날 지나서 보면 되게 좀 웃긴 일이잖아요. 좀 어이없고, 어, 이 자동차 전용도로 지금 못 들어가는 것도 어느 날에는 되게 진짜 그런 일이 있었냐, 웃기지 않는다 뭐 그런 것처럼 바뀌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 예.
저 바이크 타는 동안 그런 것들이 바뀌는 날이 올지는 모르겠네요.
제가 바이크를 자주 못 탄다, 그래서 좀 속상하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바이크 맨날 타시면서 뭐 그런 소리 하냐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. 제 가까운 지인 중에. 어, 이렇게 출퇴근을 할 때 바이크를 타고, 그리고 또 외부 일정 있을 때 바이크를 타고 다니거든요. 예. 근데 이게 좀 개념이 틀려요. 제가 어, 바이크를 잘 못 탄다 라고 말하는 개념은 진짜 말 그대로 취미생활로서의 그 라이딩, 그걸 말하는 겁니다. 예. 어, 출퇴근 때 바이크 타고 이렇게 외부 일정 있을 때 바이크를 타는 거, 이거, 아, 이거는 뭐 그냥 단순히 이제 바이크를 이동수단으로 봤을 때 어떤 그냥 이동수단인 거죠. 그러니까 내가, 제가 말하는 어떤 그 라이딩이 아니라 그냥 단순한 이동수단. 아, 그리고 이거 보세요. 뭐 이렇게 맨날 제가 출퇴근할 때나 이렇게 외부 일정으로 서울 시내 돌아다닐 때 이렇게 매일 막힌 도로를 다니거든요. 뭔가 움직일 때보다 이렇게 가만히 두 발을 땅에 짚고 서 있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 저도 바이크를 처음 탈 때는 그런 마음이었거든요. 예. 바이크로 출퇴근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, 그래서 이 바이크를 너무 타고 싶으니까 출근 시간이 기다려지고 어, 퇴근 시간이 기다려지고, 그리고 뭐 어떠한 순간이든 간에 뭐 바이크를 타는 것 자체에 되게 그 재미를 느끼는 그런 순수함을 가지고 있었죠. 지금은 그냥 목적지에 빠르게 도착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. 예. 이 과정 자체를 즐기질 못하는 거예요. 초심을 잃은 라이더입니다. 그냥 빠르게 목적지에 도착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이 꽉 막힌 도로는 더 이상 라이딩으로 느껴지지 않네요.
드디어 노들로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노들로 좀 안 막혔으면 좋겠다. 아,
역시 서울 도로는 어디든 막히네요. 그래도 다행히 어느 순간부터는 길이 뚫리기 시작합니다.
어휴, 시원합니다. 시원하다, 시원해.
길이 막혀있을 때는 그렇게 덥더니 달리니까 시원한 바람이 느껴집니다. 하지만 이 시원한 바람도 조금만 있으면 더운 바람으로 바뀌는 계절이 곧 오겠죠.
한강이 보입니다.
아, 차 막히죠. 아, 또 막히네요.
길이 막혔다 뚫렸다를 반복하다 보면 목적지에 점점 다가와집니다.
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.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그래도 아침 일찍 나온 덕분에 그렇게 덥지는 않았는데 뭐 이따가 집에 갈 때는 엄청 덥겠죠.
어찌됐든 오늘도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날도 덥고 여전히 도로 위는 위험한 순간들이 항상 있고 여전히 라이더들은 이동 제한을 받으며 도로 위를 달립니다. 뭐 그래도 모두들 항상 안전운전하시며 즐거운 바이크 생활을 누리세요.
또 기다렸고요. 고맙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